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커스톡의 제니리입니다. I've got. 저 이번 강의에서는요, 나 뭔가 이미 했어 라고 할 때 이미 했다라는 얘기를 어떻게 할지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어떤 표현을 쓸 수 있을까요? 바로 들어가 볼까요? I've already. I've 이 안에는 무엇이 숨어 있다? Have가 숨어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풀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I have already. 여기서 already는 이미라는 의미가 되겠죠. 여러분, 여기서 조심해 주셔야 되는 게 여기서 have는 갖다라는 의미를 갖지 않고요. 과거에 뭔가를 했다라는 얘기를 하기 위한 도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요, have를 쓴 이상 뒤에 어떤 특정한 형태로 어떤 행동을 나열해야 되는데요. 어떤 형태로 나열하면 되는지는 조금 이따가 응용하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기억해 주셔야 되는 건 갖다라는 의미를 갖는 게 아니라 과거에 했다, 했어 라는 의미를 갖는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저희 그럼 편하게 발음해 볼까요? I've already. 나 이미 뭔가 했어. 뭐라고 할 수 있다고요? I've already. 나 이미 도착했어. 도착하다라고 얘기할 때는 이렇게 얘기하시죠. Arrived. 도착했다. 우리 아까 have랑 어울리는 형태로 만들어주기로 했어요. 그땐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Arrived. I've already arrived. 나 이미 도착했어. I've already arrived. 나는 이미 확인했어. 확인하다는 check. Have랑 어울리는 확인했다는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나는 확인했다. I've checked. I've already checked. 나는 이미 확인했어. I've already checked. 나는 이미 그걸 했어. 하다는 do. Have랑 어울리는 했다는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Done. 무엇을요? 그걸요. 여기서는 이렇게 얘기할까요? That. 나는 그걸 했다. 이렇게 얘기할게요. I've done that.
I've already done that. 나는 이미 그걸 했어. I've already done that. 나는 이미 충분히 먹었어요. 먹다라는 건요, 두 가지 방법으로 얘기할 수 있다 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eat을 사용해 주셔도 되지만요, 뭐를 사용해도 된다? Have를 사용해도 된다라고 배웠어요. 먹다 우리 이 번 써볼까요? Have. 나는 먹었다 만들어 줄게요. 나는 먹었다 이렇게 얘기할게요. I've had. 충분히라는 말은 이렇게 완성시킵니다. Enough. I've already had enough. 나는 이미 충분히 먹었어요. I've already had enough. 나는 이미 결정했어요. 결정하다는 decide. 나는 결정했다부터 만들어 볼게요. 그때는 decided로 만들어 주셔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I've decided. Decided. 나는 이미 결정했어요. I've already decided. I've already decided. 나는 이미 선택했어. 선택하다는 이렇게 얘기하죠. Choose. 나는 선택했다 만들기 위해서 have랑 어울리는 chosen을 갖고 옵니다. I've chosen. Chosen. 나는 이미 선택했어. I've already chosen. I've already chosen. 나는 이미 마쳤어요. 마치다 finish. 나는 마쳤다. I've finished. Finished. 나는 이미 마쳤어요. I've already finished.
I've already finished. 나는 이미 잊었어요. 잊다는 이렇게 얘기하세요. Forget. Have랑 어울리는 잊었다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연습합니다. I've forgotten. Forgotten. 나는 이미 잊었어요. I've already forgotten. I've already forgotten. 나는 이미 그걸 봤지. 보다는 see. Have랑 어울리는 봤다는 이렇게 얘기해 주십니다. I've seen. 나는 그걸 봤어요. I've seen that. Seen that. 나는 이미 그걸 봤지. I've already seen that. I've already seen that. 나는 이미 그걸 읽었습니다. 읽다는 read. Have랑 어울리는 읽었다 만들 건데요. 스펠링은 똑같대요. 근데 여기서 기억하시는 건요. 발음은 바꿔주셔야 됩니다. 발음 연습해볼까요? Read. 나는 읽었다. I've read. 나는 그걸 읽었다. I've read that. Read that. 나는 이미 그걸 읽었습니다. I've already read that. I've already read that. 나는 이미 충분히 먹었어요. 여러분, 우리 먹다라는 건요, 두 가지 방법으로 얘기할 수 있다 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eat을 사용해 주셔도 되지만요, 뭐를 사용해도 된다? Have를 사용해도 된다라고 배웠어요. 이번에는 일 번 의미의 먹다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때 우리 have랑 어울리는 먹었다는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Eaten. 근데 부드럽게 발음하시면요, T 발음이 조금 약해집니다. Eaten. Eaten. 나는 이미 충분히 먹었어요. I've already eaten enough. I've already eaten enough.
Are you a good witch or a bad witch? I've already told you. I'm not a witch. Are you a good witch or a bad witch? I've already told you. I'm not a witch. Are you a good witch or a bad witch? I've already told you. I'm not a witch.
Choose, read, decide, check. I've already arrived. I've already done that. I've already had enough. I've already seen that.